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반가운 이야기는 아니지만 죄라는 것은 규칙이나 법칙을 어기는 겁니다. 해가 많이 짧아졌습니다. 5시만 되면 이제는 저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두워요. 6시가 돼도 여전히 새벽 6시가, 아침 6시가 돼도 여전히 어둡습니다. 제가 조금 일찍 나오는 편인데 한 6시쯤 이렇게 나와 보면 여전히 길이 어두워서 칠흑 같은 어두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차를 타고 운전하시는 분들 중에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차 안에서. 이거 참 위험한 일인데 그러다가 이제 다 태우신 것 같아요. 다 태우셨는지 그거를 그냥 이렇게 끄고 컵에다 담든지 나중에 버리면 되는데 굳이 창문을 내려서 그 타다만 담배를 밖으로 던지시는 분이 자주 눈에 띕니다. 어두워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밖에다 버리면 안 돼요. 범칙금이 5만 원입니다. 벌점은 10점이고요. 그러다 걸렸습니다. 죄죠. 죄를 진 겁니다. 근데 죄인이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범칙금 내면 되잖아요. 5만 원 내면 죄를 진 게 아니에요. 이제 죄를 사함을 받은 거예요. 내가 돈을 내고 그 값을 치렀으니까 이제 누구도 나한테 당신 죄 졌어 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안 내면 혹시라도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 잘못한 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겠다 해서 고지서를 가지고 가서 범칙금을 해결하면 더 이상 그것 가지고 죄를 졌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5만 원짜리가 아니라 영원히 죽는다. 영원히 죽어야 된다. 그것도 지옥 가야 된다 라고 하면 도대체가 얼마나 무서운 죄를 진 겁니까? 어느 정도의 죄를 졌길래 영원히 죽어야 된다, 그것도 영원히 지옥에 가서 살아야 된다라는 판결을 받느냐 말이에요. 우리는 압니다. 그게 어떠한 죄라는 것을. 그런데 그 죄의 시작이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고요. 어찌 보면 고작 열매 하나 따먹은 겁니다. 따먹지 말라 하신 열매 하나 따먹은 것이 이렇게 엄청난 죄가 되리라고 생각을 했다면 따먹지 않았을 겁니다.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따먹은 것이 이렇게 무시무시한 죄가 될 줄이야. 그리고 영원히 죽어야 되고 영원히 지옥으로 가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무서운 죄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닌가? 어찌 보면 그렇게 그렇게 큰 죄가 되나요? 열매 하나 따먹은 게? 네? 밖에 다니다가 남의 나무에 달린 열매 하나 따먹으면 잘못한 거죠. 잘못은. 예전에 수박서리도 하고 참외서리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혼나죠. 걸리면 혼나고 벌금을 문 적은 없어요. 맞은 적은 있어도. 어리니까 그랬는지 모르지만 잘못한 겁니다. 그러면 안 되죠. 그래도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면 끝나는 거였어요. 그러면 선악과를 아는 그 나무 열매를 따먹었으니까 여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면 안 되나요? 지불할 수 없는 건가요? 아, 정말 하나님 너무하시네. 따먹지 말라 그랬다고 그걸 따먹었다고 영원한 형벌에 그리고 영원한 죽음에 가야 된다고 하니, 어떻게 보면 안 믿는 분들은 하나님 너무하시다, 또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라고 말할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인간의 영원한 죽음, 인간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죽어야 하는 존재가 된 이유가 사탄의 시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탄의 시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사탄이 그렇게 시시한 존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과 인간이 잘 지내는 것이 싫어서, 시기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으라고 따먹으라고 그렇게 유혹한 정도로 보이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사탄의 친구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사탄의 어떤 모양을 내 몸에 새기고 또 그런 행동을 하기도 하고 손가락을 막 보여주면서 자기가 마치 사탄의 친구인 것처럼 어리석죠. 사탄은 우리를 친구 삼지 않습니다. 친구 삼는 게 아니라 가지고 놉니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 뒹굴게 하고 죄악 덩어리의 삶 가운데 살게 하다가 잘 이용해 먹고 지옥으로 던져버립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악합니다. 타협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사탄은 생각 자체가 사탄적입니다. 결코 우리를 친구로 삼아서 우리를 이용하다가 친구니까 조금이라도 우리를 배려해서 그러지 않습니다. 이용해 먹을 대로 이용해 먹고 우리를 지옥에다가 던져버리는 것이 사탄의 모습입니다. 사탄을 친구로 생각한다는 것만큼 어리석은 자는 없습니다. 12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죽었다, 모든 사람이 죽는다라고 하는 요 문장이 여호수아 7장에 있는 문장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가지고 온 겁니다. 여호수아 7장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이성 전투라고 작은 성입니다. 여리고성에 비하면 참 보잘것없는 성이어서 이 정도 되면 충분히 우리는 이기고도 남는다라고 할 만큼 작은 성이에요. 물론 언덕 위에 있긴 했지만 그 정도는 여호수아 성에 비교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졌습니다. 철저하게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고 맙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인원도 우리보다 훨씬 적고 더군다나 용맹한 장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졌습니다. 그래서 그 진 이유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입니다. 아간이 범죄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간이 범죄한 것에 대한 대가가 아간만 죽는 게 아니라 아간에 속한 모든 것이 다 죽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아간이 재물을 훔친 게 아니라 물건이 탐이 나서 탐난 물건을 훔친 게 아니라 우상을 택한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아간이 훔친 그 물건은 이스라엘 백성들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을 정복한 후에 뺏게 된 건데요. 그것이 우상과 관련된 재물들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간이 하나님을 믿었다면 미리 재물을 챙기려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전쟁에서 질 수 있다고 판단했기에 재물에 손을 댔고 그 재물은 우상과 관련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 문장을 가지고 왔던 이유는 지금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이 먹는 것 자체가 그냥 탐이 났기 때문이 아니라 사탄의 생각에 따르기로 했기 때문에 먹는다는 겁니다. 사탄이 말하는 것, 사탄이 하는 모든 것들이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보다 사탄이 더 좋았기 때문에 이것을 따먹게 됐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단순히 열매를 따먹었다가 아니라 사탄을 따르기로 했다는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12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는데 이와 같이라는 말이 연결되어 붙어 있습니다. 이 이와 같이라는 말은 결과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사망이 들어와서 결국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아담 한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아담에게 속한 아담으로부터 하와, 아담과 하와로부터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다 죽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버린 것에 대한 대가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이 따먹었다는 열매 그 정도가 아니라 창세기 3장 4절에 보면 사탄이 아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5절에 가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 뭘 먹으면요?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이 열매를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또 하나님과 같이 된다. 안 먹어도 돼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안 먹어도 살아요. 영원히 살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 텐데요. 영원히 살지 못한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 이것을 먹게 된 이유는 나 영원히 살 건데 이거 안 먹어도 영원히 살아. 그리고 내가 왜 하나님처럼 돼? 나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지 하나님이 아니야. 충분히 거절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음이 혹한 겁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산다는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의심하는 겁니다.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하나님이 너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의심이 사탄의 말이 쏙 마음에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것을 사탄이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그거로 유혹하는 겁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똑같지 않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오늘 추워, 많이 추워, 오늘 같은 날 나가면 감기 걸린다. 오늘 같은 날은 그냥 다음을 생각해서 금요일 밤도 있잖아. 어? 아니, 너 주일날도 가서 하루 종일 예배 드리잖아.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쉬어야 돼. 이게 어떤 분들에게는 무슨 소리야? 내가 오늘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라고 박차고 나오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그렇지, 어쩌면 그렇게 내 마음을 알아? 그래, 오늘은 쉬는 거야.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시지. 건강해야 금요일날 또 가서 기도하고 찬양도 드리고 주일날도 예배를 잘 드리지. 역시 너는 내 마음을 알아. 그리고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버리기도 한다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압니다. 뭘 얘기하면 걸려들지, 무슨 얘기를 하면 넘어질지를 너무 잘 알아요. 그 잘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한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내가 너 맛있는 거 줄게, 내가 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라고 했더라면 혹하지 않았을 겁니다. 유혹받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가 갖고 있던 그 생각, 이러다가 하나님이 야, 너 나가 그러면 꼼짝없이 나가야 되고 우리가 언제까지 여기 살 거야? 언젠가는 우리도 죽을지도 몰라? 라고 했던 그 마음을 알고 사탄이 그 마음, 그 생각으로 유혹을 하는 겁니다. 영원히 죽지 않아. 그리고 하나님처럼 될 거야. 생각을 읽었어요. 그래서 선악과에 손을 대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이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율법이라는 겁니다. 율법은 단순히 죄가 뭐고 어떻게 하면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그런 법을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해서 죽음을 당해야 되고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됐는지를 가르쳐 줌으로 인해서 우리는 영원히 죽게 된 것이 맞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탄을 택했으니, 우상을 섬겼으니, 그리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으니 죽어야 한다. 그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비참한 사람이 돼야 돼요. 죄를 졌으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죠. 그것이 영원한 형벌이고 지옥에 가는 겁니다. 누구도 말할 수 없어요. 왜요 하나님? 결국 열매 하나 먹은 거 가지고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무서운 죄를 졌으니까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사탄을 섬기려고 하는 무서운 죄를 졌으니 죽어 마땅한 거 아닙니까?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그냥 죽음의 길로 가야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죽음의 길로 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무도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허락하신 겁니다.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바울 자신도 과거에는 율법을 믿고 율법을 따르고 율법을 지키려고 한 것까지는 좋았지만 그 뒤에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허락하셨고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지에 대해서는 무시하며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그들을 없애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자신의 변화, 자신이 지금 여기 서 있는 것은 그 변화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알았어요. 과거에는 율법을 지키는 것만이, 할례를 행하는 것만이, 그리고 아브라함의 혈통을 따르는 것만이 구원의 통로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지키려고 했고 이것을 믿으라고 사람들에게 말을 해왔는데 그렇게 말했던 자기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던 지식 쓰레기통에 넣어버리고 배설물과 같이 여겨야 될 만큼 정말 보잘것없는 거였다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역할을 자기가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고 사탄을 섬기려고 했던 그 인간들을 위해서 피할 방법을 주셨다고 말입니다. 그 피할 방법이란 아시는 대로 하나님이 인간이 되기로 하신 거예요. 인간의 죄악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몸에 태어나셔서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받을 자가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죄를 짓고는 살 수 없지요. 범칙금 하나가 있어도 꺼림칙합니다. 한 번은 톨게이트를 지나갔는데 하이패스가 있거든요, 제 차에는. 근데 이 하이패스가 후불제다 보니까 미리 돈을 내고 충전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충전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지나갑니다. 90만 원씩이나 후불제가 충전되어 있어요. 아무리 톨게이트를 많이 다녀도 90만 원 이상은 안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지나가도 잔액은 90만 원이에요. 나중에 나오는 것만 내는 후불제인데요. 기계가 문제가 있었는지 계산이 안 되고 지나갔습니다. 계산이 안 되고 지나갔어요. 800원짜리입니다. 800원. 800원짜리인데 얼마 지나서 문자가 저한테 왔어요. 내라는 거예요. 이게 더 복잡해요. 내는 게. 그 찾아가서 언제 내가 어겼고 이걸 어떻게 내고, 사실은 그냥 그때 해결됐으면 좋을 뻔했는데 문자가 자꾸 와요. 800원짜리 문자가. 아, 이거 진짜 빨리 해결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제껴놓고 만사를 제껴놓고 이것부터 해결했어요. 800원짜리가 마음을 아프게 하더라고요. 이게 자꾸 문자가 오니까 큰 내가 뭐 잘못을 한 것처럼 작은 실수였는데도 불구하고 뭐 제가 실수한 것도 아니죠. 기계적인 오류든지 어떠한 일이든지 간에 그것이 마음에 걸려서 깨림직합니다. 불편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구원을 받게 됐다는 이 기쁨이 너무 큰 겁니다. 너무너무 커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만큼 큰 겁니다. 내 인생 자체를 바꿔버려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너무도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지은 과거의 죄 때문에 은혜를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담의 죄, 우리 인간들 모두 포함되는 아담의 죄로 인하여 인간이 영원한 사망으로 가고 있는 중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다라는 것을 강조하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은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하도 많이 들으셔서 은혜라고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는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카라라고 하는 단어도 왔거든요. 카라는 아시죠? TV에서 하도 많이 아이돌 카리스만 하겠습니다. 카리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은혜라고 지금 표현이 됐고 번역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카리스 단어의 뜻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넘치는 은혜입니다. 그냥 은혜가 아니고 주체할 수 없도록 넘치는 은혜입니다. 너무 큰 거죠, 은혜가. 그것을 카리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크면, 넘치는 은혜, 제가 잘못 말했어요. 넘치는 은혜도 맞는데 카리스가 넘치는 기쁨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너무 큰 거죠, 기쁨이. 그래서 넘쳐나는 기쁨, 이것이 카리스의 뜻 가운데 하나인데, 그럼 은혜가 크면 기쁨도 넘치겠죠. 우리가 받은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영원히 심판을 받아야 되고 영원히 지옥으로 가야 되는, 거기에서 건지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은혜입니다. 아멘? 그럼 이 은혜에 대한 기쁨은 얼마나 커야 됩니까? 제가 2천만 원을 빚을 졌는데요. 2천만 원. 근데 누가 갚아준대요. 2천만 원이에요. 그럼 마음이 어떨까요? 아이, 뭘 갚아줘. 얼마 안 되는데. 그럴까요? 물론 뭐 충분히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대부분의 우리네는 2천만 원을 누가 제가 갚을 길이 없을 때 2천만 원을 갚아주면 뭘로 설명할 수 없는 감사와 기쁨이 있을 겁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쁜 거죠. 2천만 원만 해도 2억이면 어떨까요? 20억이면 어떻고요? 200억이면 어떨까요? 내가 받은 구원의 기쁨을 만약에 가격으로 따진다면, 구원의 은혜를 가격으로 따진다면 얼마만큼이나 되겠습니까? 이 값어치만큼이나 우리는 기뻐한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말하죠. 항상 기뻐하라고. 왜요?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까 항상 기뻐해도 남는 겁니다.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 이것이 너무 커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기뻐해도 모자람이 없는 겁니다. 너무 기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이 와고 어떠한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와도 이 문제만큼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 앞에서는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거 몰라요. 저 사람 저렇게 힘든데 왜 웃어? 저렇게 힘든데 뭐가 좋아? 왜 기뻐하지? 라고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문제가 사라진 건 아니에요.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어려움이 있어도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갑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 사실 앞에, 이 은혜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기쁨이 크면 클수록 내가 가진 어려움이나 고난은 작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넘치는 은혜를 생각하면 사실 우리 환경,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은혜라고 번역된 카리스의 뜻이 있는데요. 기쁘시게 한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내가 기쁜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기쁘시게 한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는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것을 받으실까요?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겠어요? 근데 이제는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내 아들이라 우리를 칭해 주셨는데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답니다. 자녀를 낳아보신 분들은 공감할 겁니다. 자녀들이 눈만 깜빡거려도 마치 큰 것을 한 것 마냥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어머, 얘가 윙크를 다 하네? 깜빡인 겁니다. 예? 바람이 불어서 깜빡였는지. 그리고 애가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다가 한번 살짝 일어나기라도 어머머머 얘는 일어났어. 좀 있으면 뛸 거야. 아이는 엄마 기뻐하라고 일어난 게 아니에요. 날 좀 보고 기뻐해 주세요라고 기뻐한 게 아니라 얘는 때가 돼서 힘도 생기고 해서 이제 다리 힘을 얻어 잠깐 일어난 겁니다. 그것만 봐도 어이구 얘가 일어나서 얘가 걸었고 얘가 말도 했어요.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쁘죠. 너무너무 행복한 거죠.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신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그 모습만 봐도 어머머 얘가 나와서 기도한단다. 어머 얘가 지금 힘들어하는데 힘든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나와서 기도한다, 찬송한다, 말씀 읽는다, 은혜 받는다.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시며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자신의 생명을 겁니다. 이유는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는 기독교 국가지요. 예수를 전한다고 해서 감옥에 들어가거나 예수를 전한다고 해서 핍박을 받지 않습니다. 혹시 그것 때문이 아니더라도 뭐 집안에서 또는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나라로부터 또는 어떤 큰 핍박을 받거나 그러지는 않는 겁니다. 근데 당시에는 그랬다는 겁니다. 당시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전하면 죽어야 됐어요. 왜요? 잘못된 걸 전한다고요. 말이 돼? 하나님이 인간이 돼? 이게 말이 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 이게 말이 돼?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 이게 말이 돼? 잘못된 것을 전한다고 감옥에 가두고 매를 때리고 심지어는 죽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기쁜 거예요. 왜요? 자기는 거짓말을 한 게 아니고 이제는 목숨 걸고 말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모든 사람은 죽게 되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알았어요. 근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내가 목숨을 잃어도, 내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해도 말해야겠어요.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요. 그래서 그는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전합니다.
이것이 넘치는 은혜를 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넘치는 은혜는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기뻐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기뻐하십시오. 힘들어도, 어려움 가운데 있고 고난, 근심 가운데 있어도 기뻐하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슴없이 나오고, 아무리 사탄이 추워 오늘 날씨가 아무리 얘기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 바로 그가 넘치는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제 달력이 한 장 남았습니다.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느끼는 체감은 좀 다를지 모르지만 이제 달력 한 장을 앞두고 우리는 2016년 그리고 2017년도를 준비할 겁니다. 넘치는 은혜로 2016년을, 넘치는 은혜로 2017년도를 살아가고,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넘치는 은혜 가운데 기쁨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죽어야 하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허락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실 뿐 아니라 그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심에 바울은 넘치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 넘치는 은혜를 받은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살아간다라고 그는 삶으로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어떤 환경이 주어졌고 내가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구원받았다는 그 은혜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믿음 주옵소서. 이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항상 기뻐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술 가운데 있는 김용환 집사님 붙들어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